오늘 아침 브리핑입니다. 지구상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물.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 세포의 구십 퍼센트는 물이 없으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데요. 그래서 물은 더없이 중요합니다.
뼈더위를 보였습니다. 냉장고엔 음료 대신 까지 먹는
많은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좋은 물을 마시기 위해 세계 각국의 생수부터 음이온수, 탄산수까지 즐겨 먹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물을 마시고 계신가요? 게다가 최근에는 수소가 들어있는 수소수까지 등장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수도수?
수소수.
뭐라고?
수소수.
수소주가 뭐야?
물에서 산소를 뺀 건가?
원래 물에 수소 있잖아요.
아직까지는 좀 생소한 반응들이죠. 탄산수에 이어 수소수까지 마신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점들이 좋은지 알아봤습니다.
세계 사 대 명수라고 하는 프랑스의 루르드 샘물, 독일의 노르데나우 샘물, 그리고 멕시코의 토라코테, 인도의 나다나 샘물에는 세계의 명수라고 합니다.
어, 세계 좋은 물이 많네요.
사 대 명수 속에는 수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수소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뜻은 우리 몸에 항산화 작용을 일으킨다는 하는 뜻이
그렇죠.
수소라는 공통점이 있군요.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소수에는 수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생수와 비교를 해봐야겠죠. 왼쪽이 수소수고 오른쪽이 일반 생수입니다. 측정을 해본 결과 수소수엔 무려 천팔십삼 피비비의 수소가 들어있는 반면 생수에는 수소가 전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활성산소를 갖다가 제어해 주는 게 뭐냐 뭐냐 바로 수소수입니다. 수소수가 활성산소랑 접하게 되면 그거 안정화시켜 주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갖다 어느 정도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수소수와 생수의 산화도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물에 비해 수소가 들어간 물은 마이너스를 가리치는데요. 쉽게 말해 산화도를 줄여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야채 산화도로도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오이를 썰어 이것을 수소수와 생수에 각각 넣어봤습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고 측정을 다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수소수에 넣어둔 오이의 부패 속도가 훨씬 더 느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민들은 물과 수소수 중 어떤 맛을 선택할까요?
그냥 가벼우면서 그냥 이렇게 싹 넘어가거든? 그러니까 일반 물이랑 조금 뭔가 틀리기는 해.
이게 물맛이 많이 낫다고 더 좋다고.
어, 왜요? 어떤 게?
이, 이 바위가 거뿐하다고.
자, 그렇다면 수소수, 우리 몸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 활성산소를 갖다가 제어해주는 수소수를 드시게 되면은 그 원인을 없애주기 때문에 다른 질병이 그만큼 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한두 번 먹어도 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꾸준히 드셔야지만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늘 아침 브리핑 함께 보셨습니다.